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쓱쓱 선생님과
냥냥 선생님이에요.
지난 원기둥 스케치에 이어서 오늘은 연필 하나만으로 뿅! 튀어나와 보이게 명암을 넣어볼 거예요. 너무 신기하겠죠? 잠깐! 설마 정육면체 소묘 수업을 안 보고 온 친구들은 없겠죠? 그럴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어요. 안 보셨다면 이번 수업이 이해하기 힘들 테니 조용히 다녀오셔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지난 시간에 스케치를 완성했었죠? 시범 영상을 보기 앞서서 옆면부터 색칠하는 법을 간략하게 알려드리고 시작할게요. 먼저 옆면에 명암을 넣기 전에 우리는 옆면을 세로로 칸을 나누어 줄 거예요. 여기 보이는 번호들은 친구들이 혼자서 색칠해보기 쉽도록 명암 단계별로 칸의 번호를 적어둔 거예요. 2번이 옆면에서 제일 밝다고 가정하고 2번을 중심으로 좌우를 점점 어둡게 색칠할 거예요. 먼저 어두운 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기는 옆면에서 제일 어두운 색이 있는 칸이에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6번 색에서 5번 칸 색만큼 그라데이션 해보면서 칠해줄 거예요. 그 다음 옆은 4번 색만큼, 이 부분은 3번 색만큼 칠해주고 제일 밝은 부분인 여기 칸을 2번 색으로 칠해줄 거예요. 그럼 시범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옆면 명암 나누기. 선생님의 시범을 보고 옆면에 칸을 나누어 주세요. 어두운 부분부터 칠하기. 친구들이 보다 이해하기 쉽게 참고자료를 같이 보면서 제일 어두운 색이 있는 칸부터 명암을 넣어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6번 색에서 5번 색으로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제일 어두운 부분은 연필 앞부분을 잡고 눕혀서 쓱싹싹 색칠해주시면 됩니다. 연필을 세워서 긁듯이 색칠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이 예전 수업에 세게 으라라라 막 색칠해서 종이에 구멍을 낸 친구를 본 적이 있답니다. 어두운 부분을 연필을 눕혀서 적당한 힘으로 칠해주세요.
옆부분은 뒤쪽으로 돌아가는 부분이라 조금 연하게 칠해줄게요.
왜 마지막 부분이 제일 어둡지 않은 거죠?
그건 입체감 있는 사물들을 맨 끝부분일수록 색이 연해져서 그렇답니다. 만약 이해가 안 되시면 옆에 빈 여백에 한번 맨 끝까지 어둡게 칠해보세요. 그럼 선생님의 한 말이 이해되실 거예요.
중간색 칠해주기.
이제 두 개의 칸을 동시에 한 번에 칠해줄게요. 지금 칠하는 부분을 중간색 칠해주기랍니다.
중간색이 뭐죠, 선생님?
중간색이란 내가 칠하는 색의 가장 밝은 색과 가장 어두운 색, 중간에 있는 색을 말한답니다. 명암을 넣을 때 밝은 색 바로 옆에 진한 색이 딱 하고 칠하면 너무 어색하겠죠? 전혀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수많은 색들을 손에 힘을 주는 힘의 세기에 따라 다양하게 겹쳐서 그려주셔야 한답니다. 가로로 전체적으로 색칠색칠해주고 세로로 전체적으로 색칠색칠해주고 다양한 방향으로 슥싹슥싹 칠해주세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친구들 중에 나는 정육면체 소묘 수업을 안 봤지만 이해할 수 있어 라며 원기둥 소묘를 먼저 보고 있는 친구들 설마 아직도 있는 건 아니시죠? 그런 분이 계신다면 지금까지 한 말들이 무슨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아직도 계신다면 이제라도 돌아가서 보시고 다시 오셔야 합니다. 밝은 부분에 뒤로 돌아가는 면적.
옆면에 제일 밝은 부분에 옆에 돌아가는 부분은 살짝 3단계만큼 칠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아까 맨 처음에는 넘어가는 부분을 연하게 날렸는데 이번에는 왜 그런 거죠?
그건 바로 경우에 따라 다르게 표현해야 해서 그렇죠. 어두운 부분에서 돌아가는 끝부분은 연하게 칠해서 색이 후 하고 날아가게 칠해주고, 밝은 부분에서 돌아가는 끝부분은 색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해서 뒤로 돌아가 보이게끔 표현해준답니다. 제대로 이해하려면 본인이 직접 그리고 본인 눈으로 그려진 걸 보시면 이해하기 쉽답니다. 그림은 특히 경험, 실천이 정말 중요해요. 망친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그림을 그렸더라도 그 순간은 망치지 않는 법을 또 하나 더 배운 거랍니다. 밝은 옆면은 가로로 전체적으로 한 번만 칠해줄게요.
이제 전체적으로 옆면의 기본적인 부분들은 다 칠해주었어요. 전체적으로 진행한 뒤에 묘사를 해주는 거랍니다. 지금 칠하고 있는 부분은 중간색, 중간톤, 중간톤을 여러 번 겹쳐서 칠해주며 색상이 갑자기 변하는 곳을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칠해주고 있는 거랍니다. 그림에는 완벽함이라는 것과 정답이란 건 없어요. 우리 눈에 어색해 보이지 않으면 되고 그만큼 많이 보고 그림 그리기를 실천하는 거랍니다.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면 많이 보고 많이 그리시면 돼요. 그림자 단계 내보기.
이제 그림자 부분을 칠해줄 거예요. 사물과 바닥이 바로 닿는 부분이 제일 진하고 어두운 부분 근처의 그림자를 조금 칠해주고 내가 정한 그림자 길이만큼 연하게 한번 깔아주고 안쪽으로 갈수록 점점 어두워지게 중간색을 만들어 칠해줍니다.
윗면 단계 내주기.
윗면은 밝은 부분이니 아까 선생님이 밝은 부분에서 뒤로 넘어가는 부분은 어떻게 했죠? 밝은 색에서 색을 조금 더 진하게 칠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뒤쪽이 더 진하고 앞쪽으로 올수록 점점 연하게 단계를 만들어 줍니다. 자, 완성했습니다. 동영상을 촬영할 때 제일 진한 부분이 계속 날아가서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같이 첨부한 걸 더 참고해서 그려주세요. 정말 죄송해요. 다음 수업 때는 동영상에 더 확인이 잘 되도록 촬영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열심히 잘 따라와 줬어요.
기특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과정이 힘들 순 있어도 나중엔 뿌듯한 날이 올 테니 오늘도 힘내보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